최근 달항아리가 세대를 불문하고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그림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조문현 작가는 오는 이십오일까지 동명동의 갤러리 다온에서 달 항아리가 있는 풍경전을 열어 달 항아리의 맑고 깨끗한 멋을 회화로 담아낸 십여 점의 작품을 전시합니다.
이번 전시는 갤러리 다온 개관 일 주년 기념 행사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 문화를 함께 공유하고 향유하고자 전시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달 항아리를 소재로 작품을 하게 된 이유는 달 항아리는 가장 한국적인 소재이면서 가장 세계적인 소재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달 항아리를 고요히 생각할 수 있는, 달 항아리 작품을 보면서 고요히 생각할 수 있는 사유의 세계를 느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
한편 조 작가는 개인전 십육 회, 대한민국미술대전 심사위원, 광주광역시 허백련 특별상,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상 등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.